근데 이거 어떻게 따는 거임?
나온 거지?
봐봐.
응.
만약 우기가 아니라고 한다면
아, 그냥, 그냥 따는 거야?
내 너였다고 몰겠.
이렇게
아, 전 아닙니다.
통, 통 좀 잡아줘봐.
아니, 제가 그 정도 그릇이 못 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계속 속이시네요.
이렇게.
어, 뭐야.
시중에 유통되는 음표의 무게를 속여 파신 일까지였고 훌륭해 좋아.
여기를 이렇게 올려서 여기를 끝에를 잡고 따. 응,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응.
전 그냥 시키는 대로 약간씩 움직인 것밖에 없습니다.
자, 따봐.
이렇게. 따버려! 왜 안 따지지?
위로 올려야 돼. 밑에,
이거 올려?
전부
밑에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려.
어.
이경님이 선한가 벌인 일입니다.
아, 따졌다.
응. 밑에서 잡고 이렇게 올려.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밑에, 밑에. 응, 응. 올려.
어.
그건 뜯는 거고. <laughs> 봐봐, 동현아. 이렇게 밑에를 잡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안 돼.
그거 놔봐.
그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음.
한 가지만 더 묻게.
응. 자, 됐어요.
다 뜯은 거야?
네, 다 뜯은 거야. 얘는 아직 자라나는 중이니까.
이거 안에 한번 보여줘봐.
응. 우리 노루궁뎅이 버섯 이만큼. 응. 됐어?
응.